안녕하세요. 의인과 악인의 대조를 통해 의인의 번영과 악인의 파멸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일 절 여호와는 속이는 저울을 싫어하시고 정확한 추를 기뻐하신다. 일상생활 중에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상거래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상거래에서 부정이 게재될 여지가 많으므로 상업윤리에 대한 교훈은 구약 성경의 여러 곳에서 취급되고 있습니다. 저울은 공동체가 수립한 기준이며 상호 신뢰를 유지하는 척도입니다. 속이는 저울이란 자기의 이득을 도모하기 위해 행하는 모든 부정한 행위를 포괄하는 표현입니다. 속이는 저울에 대한 여호와의 싫어하심은 자기 백성이 이방신들을 숭배하는 것을 혐오하셨을 때의 수준과 같습니다. 정확한 추는 원어로는 완전한 돌이란 뜻입니다. 당시 크고 작은 돌의 무게로 저울 추를 삼았습니다. 속이는 저울과 정확한 추는 물건을 매매하는 당사자가 볼 수 있는 가시적인 것이고, 여호와의 싫어하심과 기뻐하심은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인 것입니다. 가시적인 것과 비가시적인 것을 병행시킴으로써 상거래할 때 가시적인 저울과 추만 볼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그를 지켜보시는 여호와의 공의로우심까지도 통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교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 교만한 사람에게는 부끄러움이 따르지만 겸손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따른다. 인간의 본성 속에 있는 죄악 중에서 대표적인 것 가운데 하나가 교만입니다. 그 교만의 필연적 결과는 부끄러움입니다. 교만의 뒤에는 반드시 부끄러움이 따른다는 필연성은 따르지만이라는 단어에 나타나 있습니다. 따른다는 동사가 두 번 사용된 것으로 보이지만 원문으로는 하반절에 동사가 없습니다. 상반절에서만 동사를 사용한 것은 교만의 왕성한 활동력과 이에 반드시 부끄러움이 따른다는 사실을 부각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반면 하반절에서 명사 문장만 쓴 것은 겸손한 자에게 지혜가 따른다는 사실이 고정적이고 지속적인 성격을 갖는 불변의 진리임을 부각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부끄러움이라는 단어는 가볍게 여김을 받는다는 의미에서 수치스럽다, 부끄럽다의 뜻으로 쓰입니다. 또한 근동사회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부분으로 여겨졌던 여성의 외음부를 나타낼 때도 쓰입니다. 스스로 높아지려 하는 교만한 자는 외음부를 노출한 여자가 느끼는 것과 같은 지독한 수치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겸손한이란 단어는 성경에서 단 두 번 사용된 단어입니다. 보통 겸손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아니라 굴복해하다란 어근에서 유래된 아주 강한 단어입니다.
교만과는 아주 대조적인 성품을 지닌 자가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삼 절 정직한 사람의 성실함은 그들을 인도하고 범죄한 사람의 속임수는 그들을 망하게 한다. 정직한이란 단어는 곧은, 일직선이란 뜻으로 단순히 거짓되지 않다는 의미를 넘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부합되며 사람 앞에서 바른 삶을 사는 자를 가리킵니다. 성실함은 완수, 완전이란 뜻입니다. 정직한 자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완전하게 완수하는 성실함을 지녔음을 보여줍니다. 범죄한 자라는 단어는 숨어서 행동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숨어서 행동하는 교활함은 남을 속이고 망하게 할 뿐 아니라 결국에는 자신을 망하게 합니다. 사 절 진노의 날에 재물은 아무 쓸모가 없지만 의리는 죽을 사람을 구해낸다. 재물의 상대적 가치와 의의 절대적 가치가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진노의 날은 이 생의 시간을 다 보낸 죽음의 시간, 즉 종말을 의미합니다. 종말의 상황에서 재물과 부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생을 연장하거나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돌이키는데 재물은 전혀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이 두 가지가 처음부터 다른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물은 상대적이고 가변적인 것에 속하고 죽음과 하나님의 심판은 절대적이고 불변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리라는 단어는 의를 가리킵니다. 의가 죽을 사람을 구해낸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날에 멸망으로부터 벗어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 흠없는 사람은 그의 의로 그가 갈 길을 곧게 하지만 악인은 자기 악함 때문에 걸려 넘어진다. 흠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서 흠 없는 사람이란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겨주신 사람을 말합니다. 넘어진다는 것은 목표한 것을 이루지 못함은 물론 불행을 경험하고 결국 파멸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파멸의 원인은 그 삶의 방식이 의로운가 그렇지 않은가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의인과 악인의 상반된 운명은 이 세상에서도 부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보다 완전한 성취는 하나님의 최후 심판의 자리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칠 절 악한 사람이 죽으면 그가 기대했던 것은 사라진다. 불의한 사람들의 소망은 사라지고 마는 것이다. 기대와 소망을 개역 성경에서는 모두 소망으로 번역했지만 실은 다른 단어입니다. 동일한 단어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반면에 사라진다는 동사는 같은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제를 달리함으로써 내용을 더욱 강조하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상반절은 미완료형으로 장차 죽을 때 소망이 끊어질 것을 말하나 하반절은 완료형으로 이미 소망이 끊어진 상태임을 말합니다. 악인은 궁극적으로 미래의 소망이 끊어져 파멸에 던져질 것이지만 현재에도 이미 소망이 없는 상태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불의한 사람의 소망은 세속적인 재물과 육체적 쾌락 등 찰나적이고 피상적인 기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팔 절 의로운 사람은 고난에서 빠져나오게 되지만 악인은 그 대신 고난에 빠진다. 앞에 빠져나오게 된다는 수동형이고 뒤에 빠진다는 능동형입니다. 의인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힘에 의해 고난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완료형으로 이미 빠져나왔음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악인은 능동형을 써서 어리석게도 고난을 향해 자발적으로 찾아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모르드개를 해하려다 대신 장대에 매달린 하만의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십일 절 정직한 사람의 복으로 인해 그 성은 흥하게 되지만 악인의 입 때문에 그 성은 망한다. 복은 하나님께 빌다, 축복하다라는 뜻으로 상대방에게 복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정직한 자의 축원으로 인해 성은 흥하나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성을 무너뜨립니다. 악한 의도로 하는 말들이 공동체를 무너뜨린다는 뜻입니다. 십사 절 지도자가 없으면 백성은 망하지만 조언자가 많으면 승리가 있다. 나라에 관련된 교훈입니다. 지도자라고 번역된 단어의 어근은 고통스러워하다, 괴로워 몸을 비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깊은 정신적 고민 속에서 나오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복수형으로 쓰였는데 나라를 바로 경영하기 위해서는 심사숙고를 거친 많은 세밀한 계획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하반절은 반대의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조언자가 많은 결과 승리하는 상황입니다. 수적으로 많다는 의미뿐 아니라 모든 조건을 다 갖춘 뛰어난 조언자가 많다는 뜻입니다. 지도자와 조언자의 참 가치와 능력 발휘 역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예로 압살롬의 조언자 아히도벨의 모략이 탁월한 것이었으나 묵살되고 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 남을 위해 보증을 서는 사람은 보증으로 괴로움을 당하지만 보증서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안전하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남이란 단어입니다. 한글로는 그 의미가 잘 나타나지 않으나 그 원어적 의미는 나그네나 적이나 야만인 등과 같은 부정적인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보증을 원하는 사람이 부정적인 요소를 지닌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런 대상을 위해 보증을 섰다는 것은 보증인의 경솔함과 무지함과 무분별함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보증 자체를 금하는 것이 아니라 경솔한 보증을 금하는 것입니다. 이런 보증은 물질적 손해와 더불어 정신적 손해까지 포함해서 반드시 괴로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반절은 그 반대 상황입니다. 보증을 서줄 대상에 대한 바른 판단이 선행되고 불량한 사람에 대해 보증 서는 것을 피하는 그 결과는 안전입니다. 물질적 손해에서 자유로울 뿐 아니라 내적으로도 평안함을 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겸손이란 단어는 성경에서 오직 이곳과 미가서에만 나온 단어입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때 겸손이 이곳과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구하시는 것은 불의한 재물과는 상반되는 정의로운 삶이고 하나님을 향해 갖는 언약적 사랑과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겸손의 정확한 의미는 낮아짐이 아닌 인간 본래의 자세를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을 나타내는 표현인 흙이나 티끌이라는 성경적인 표현들은 낮아진 인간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래 모습을 말해주는 단어들입니다. 이와 같이 겸손은 자기 본래의 모습에 대한 올바른 인식입니다. 이런 정확한 통찰을 가질 때 낮아짐은 특별한 것이 되지 않고 당연한 것이 됩니다. 따라서 겸손한 사람에게 지혜가 따른다는 말은 곧 자기 본래의 모습을 아는 것이 지혜라는 뜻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수록 하나님 앞에 엎드릴수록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깨닫고 나의 나됨을 깨닫는 지혜가 더해지기를 원합니다.